어, 박성연 씨와 저희가 와 있는 이곳은 클럽 피팅을 하는 곳이에요.
네.
그리고 어떤 채를 어, 써야 되는지 잘 모르잖아요. 그렇죠?
네, 하나도 모르죠.
예, 아까 들어오면서 채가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오늘 전문가분을 모시고 어, 어떤 채가 지금 골프를 시작하는 이 성연 씨 같은 사람들한테 적합한지, 어, 골프의 시작이 어, 좋은 클럽으로 시작된다고 하지만 비싸고, 비싼 클럽이 절대 좋은 클럽이 아니거든요. 나한테 맞는 클럽, 초보자들이 어떤 걸 선택해야 되는지 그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레슨하기 전에 클럽을 사갖고 오시는 분이 계셨어요.
네.
근데 심지어 피팅을 받으셨대요.
선물 받으신 분들도 많죠.
네, 선물 받거나.
네.
근데 와갖고 어드레스 서서 제가 클럽을 보면 클럽이 잘못 사신 경우가 대다수예요. 그렇다고 골프채를 뭐, 뭐 교환할 수도 없고, 그렇죠?
어. 근데 보통 피팅을 받지 않나요?
어, 안 받는 분들이 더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아, 하긴.
그러니까 클럽 피팅이 뭐, 어, 굉장히 저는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하는데, 특히나 성현 씨처럼 처음 골프를 치시는 분들은 뭐를 사야 될지, 어떤 브랜드 사야 될지 완전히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네. 모르죠.
그렇죠?
네.
그래서 어, 제가 이번 시간에 짧게 어, 제 타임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올바른 자세를 취한 후에 클럽을 선택하는 방법, 그리고 그 이후에 전문가분들이 어, 뭐 팔로우업을 해주겠죠.
네. 음.
근데 사실은 어, 골린이기 때문에 뭐 없을 거예요. 크게는 뭐 휘두르지도 않고, 아니면 몇 개 휘둘러 보고 본인이 느낌이 어떤지 이런 정도의 어, 피팅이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네.
처음이니까.
네.
그리고 저하고 운동하시고 한 삼십 일 후 또는 어, 육 개월 후에 어, 이제 골프채 좀 휘두른다. 어, 아마 그때 다시 한번 check up을 해봐야 될 수도 있어요.
어. 와!
자, 그래서 지금 저 셋업에 대한 거는 아마 다음 시간에도 하겠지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어, 우리가 스탠스라고 하는 게 어, 발을 얼마만큼 보폭을 벌리느냐가 골프 스윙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예요.
네.
기본기 중에 하나인데, 어, 지금 성현 씨가 지금 편안한 상태로 한번 서볼게요.
아, 그래요?
본인이 가장 편한 상태.
잡았다. 잡았다.
오케이. 자, 여기서 내가 앞, 양 옆으로 밀었을 때 어, 자기가 잘 버틸 수 있으려면 스탠스를 발 너비를 얼마만큼 벌려야 될지 본인이 한번 해보세요.
좀 더 벌려야 돼.
그쵸?
네.
자, 그러면 앞뒤로, 그럼 뒤로 넘어가겠죠?
네.
자, 그럼 무릎을 더 피면 좋겠죠?
네.
자, 그러면 뒤로 넘어가는 거 많이 저항이 되겠죠? 자, 앞으로 밀어볼게요. 그래서 스탠스를 벌린 상태에서 어, 어, 제가 좌우 앞뒤로 막 어, 민다고 생각했을 때 버틸 수 있는 보폭이 어느 정도인지를 찾아가는 게 중요해요.
네. 아.
어떤 분들은 어깨 너비만큼 벌려라고 하는데 그게 어떻게 기준을 주기에는 참 좋아요.
어, 네.
근데 어, 어깨 너비만큼 이게 사실 어깨가 얼만큼이 난 잘 모르겠어요. 내 입장에서.
네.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왜 프로 골퍼들 발을 이렇게 동동동동 굴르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바로 나한테 가장 맞는 어, 그런 너비를 찾아가는 방법이에요.
맞는. 아.
그러니까 제가 앞뒤 좌우를 민다 생각해 볼게요.
네.
예, 내가 뒤로 밀면 확 넘어갈 것 같은데요. 무릎 좀만 더 필까요?
오케이. 살짝 앞발 쪽에 체중이 온다라는 게 맞아요. 뒤로 밀었을 때 잘 버텨야 되니까.
네. 네.
자, 그 상태에서 힘 빼고, 힘 빼고. 자, 무릎 조금만 더 펴볼게요. 오케이. 자, 그럼 제가 뒤로 밀었을 때 좀 버티기가 좋죠?
네.
자, 그 상태에서 팔을 편안하게 늘어뜨려 볼게요. 고개는 그냥 밑으로 편안하게 보시고, 편안하게 힘 빼고, 힘 빼고. 그렇지. 힘 뺀 게 여기에요.
네.
여기가 아니고.
네, 여기에요?
예, 이 상태에서 살짝 맞잡아 볼게요.
네.
그대로. 자, 왼손, 오른손이 이렇게 내려가야 되니까.
네.
자, 이거 같은 경우에 보면은 지금 셋업이 되게 좋아요. 우리 박 감독님, 요쪽에서 한번 우리 그 어, 사이드 여기서 한번 실루엣 한번 잡아보세요. 지금 굉장히 어, 셋업이 좋죠. S라인이라 그래야 돼요. 뭐라 그래야 돼요? 되게 발까지 한번 풀로 찍어봐 주세요. 예, 지금 셋업이 되게 안정적이어 보여요. 내가 여기서 밀어도 안 넘어갈 수 있을 것 같고, 뒤에서 밀어도 안 넘어갈 수 있어요.
네.
되게 안정적이죠.
네. 어.
이게 올바른 자세, 셋업이라고.
이만큼이나 벌렸어야 됐어요?
네, 별로 안 벌린 거예요.
어.
예, 보통은 다 되게 많이 벌리는데 이 정도.
아유, 어. 아, 그래요?
예, 되게 안정적인 느낌이 드세요?
네.
자, 이 상태에서 아까 다시 양팔을 툭 떨어뜨렸다 그랬어요.
네.
그 상태에서 이 클럽을 어, 성현 씨한테 쭉 갖다 댔을 때 잡았을 때 위치, 편안하게 떨어지는 위치.
네.
그쵸? 여기에요. 그랬을 때 클럽이 지금 이 클럽 같은 경우에는 심지어 이만큼이나 지금 성현 씨가 치기에는 긴 거죠.
남아요.
예, 이게 여성 클럽이긴 하나 이거는 어, 안 맞는 거죠.
아. 안 맞는 거예요?
제가 이런 좀 팁을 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어, 전문 피터분이 오셔서 피팅을 해드릴 건데, 지금 내가 얘기해줬던 셋업 잡을 수 있겠어요?
아. 네. 잡, 잡아볼까요?
네.
<laughs>
그러니까 이번에는 뭐 완벽한 걸 원하는 게 아니라 이 클럽의 길이가 얼만큼 짧은가 얼만큼 긴 거에 따라서 골프 스윙할 때 굉장히 편안해질 수도 있고 불편해질 수도 있어요.
네. 오.
그래서 오늘의 목적은 나한테 맞는 클럽의 길이를 선택하고 내가 올바른 셋업 안에서 이 길이를 찾는 거. 이게 오늘 주 목적이라고 할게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네.
와!
아, 이제 초보분들이 선택하실 때는요, 보통 이제 무게를 많이 보세요. 처음 이제 무거우시면 이제 힘드시니까 힘이 들어가니까 더 이제 치기가 어려워져요.
아. 네.
그래서 이제 보통 미국 브랜드 이제 캘러웨이, 테일러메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거워요.
네.
채들이 미국산이라서. 그리고 이제 보통 이제 제일 많이 쓰시는 거는 일본 브랜드 이런 젝시오나 아니면 이런 다이와 제품 처음 시작하실 때 제일 많이 쓰시는 게 제일 가벼워요.
아. 네. 얘네 둘이요?
이제 예, 예, 샤프트도 가볍고 이제 치기도 편하게 나온 거예요.
오.
이 캐비백이라서 이제 관용성이 좋아서 이제 치기가 굉장히 편해요.
네. 어.
그러면 얘네들로 보통 시작하는 게 제일 낫겠네요. 저 같은 사람들은.
그쵸. 이제 젝시오 같은 게 이제 제일 대중적으로 초보분들이 많이 사용하기에 편하신 거죠.
그러면 가벼운 걸로 기준으로.
그쵸. 예, 가볍고 이제 샤프트도 이제 난창난창한 거, 조금 약한 거.
죄송해요, 선생님. 제가 초보라서. <laughs> 샤프트가 뭘까요?
<laughs> 아, 샤프트는 요 이제 요 막대기로 된 이 요거를 이제 샤프트라 그러는데, 요게 이제 무거운 것도 있고 강한 것도 있어요.
<laughs> 네. 네. 이게.
근데 이제 초보분들은 약하고 가벼운 걸 쓰셔야 돼요.
아. 왜요?
왜냐면 이제 너무 무거우면 힘이 많이 들어가니까 골프는 힘이 많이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가벼운 걸 쓰셔야지 힘이 덜 들어가시고 치시기에도 스윙 스피드도 좀 더 빨라지시니까, 예, 그런 식으로.
아, 편하다. 아, 그럼 초보는 일단 가벼운 걸로 시작하라.
그쵸. 가볍고 그래도 어느 정도 키에 맞는 그 길이하고, 예, 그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될 거예요.
어, 그러면 방금 전에 제가 쌤이랑 길이에 대해서 얘기를 했거든요.
아, 예, 예.
그러면 그 길이를 여기서 잘라주거나 이렇게 맞춰줄 수도 있는 건가요?
아니요, 저희는 그건 하진 않고요.
아,
보통 이제 브랜드마다 조금씩 틀리게 나와요. 예, 예, 브랜드마다 이제 그래서 긴, 길게 나온 브랜드들도 있고 짧게 나온 브랜드들도 있는데, 젝시오가 이제 거기에서 조금 짧게 나온 브랜드에 속해 있어요.
길이가. 어,
그래서 권장해 드리는 게, 예, 젝시오로 권장해 드리는 거예요.
아, 젝시오. 그럼 얘를 한번 잡아볼까요, 제가?
예, 제가 보여드릴게요.
<laughs>
여기에서 이렇게, 예, 접어보시면, 예, 예, <laughs>
네. 일단 방금 전에 자, 했던 거. <laughs> 방금 전에 했던 거.
예, 예,
손을 늘어뜨리고. 어, 그래서 아, 아, 오른손이 유리할 것 같아.
예, 잡으시고, 예. 그래서 조금 들어보시면 이제 무게감이 어느 정도는 있으실 거예요. 예, 예.
어, 무거운데요? 이게 가벼운 거예요?
이게 그래도 제일 가벼운 거예요. 요거 안 쓰시면 이제 그 시니어 분들 걸 쓰셔야 되거든요.
애기 거.
아, 예. 예.
<laughs>
근데 이제 그렇게는
나빠.
가시면 안 되니까, 젊으신 분이니까 요 정도는 쓰셔야 돼요.
어.
예.
생각보다 이거 무거운, 무거, <laughs> 무거운데?
예. 조금 연습하시면 가벼워질 거예요.
네. 아, 아, 그, 그렇죠?
예.
이거 근육이 없어서 그런가?
예. 아, 이제 몇 개 클럽을 제가 추천드릴 테니까요.
네.
쳐보시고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네.
예, 요거 먼저 시타해 보세요. 그거 이제 무거운 클럽이에요. 그래서 이제 한번 무거운 거하고 가벼운 거하고 한번 이제 경험을 해보시라고 그거 이제 무거운 클럽을 제가 한번 드려봤어요.
네.
그래서 요걸로 한번 시타 한번 해보세요.
선생님 맞나요?
네.
<laughs> 일단 아무거나 해볼게요.
<laughs>
네. <laughs> 아이, 무거워요. 이거 무거워. 아니, 뭐, 뭐 어떡해. 잠깐만. 자.
어, 이거 되게 무겁다.
예, 그건 굉장히 무거운 클럽이라 아마 이제 초보분들이 쓰시기엔 어려운 거예요.
네.
그러니까 무거워, 너무 무거워서.
어, 이거 무거워요, 쌤.
아, 예. 그럼 이번에는 이제 그래도 제일 적당한 무게의 클럽이 이제 젝시오 제품이거든요. 요거 한번 이제 쳐보세요. 쳐보세요. 예.
잠시만요.
예.
어, 이게, 이게 더 가볍네요.
예, 그렇죠.
네.
예, 스윙도 해보시면은 아마 그게 훨씬 더 가볍게 느끼실 거예요.
자, 오른손이, 아, 어, 네, 오른손. <laughs> 네, 저는 초보입니다. 네, 전 초보입니다.
네.
<laughs> 이게 확실히 더 가볍네요. 어, 네.
예, 예. 그게 훨씬 가벼워요. 예.
네, 이게 확실히 더 가벼운 것 같아요.
예. 그쵸. 요, 요번에는 제가 요걸 드려볼게요.
네.
요거는 굉장히 긴 거예요. 그래서 초보분들이 이제, 예.
잠깐만요, 선생님.
어?
오, 길이 차이가 좀 있네요.
예.
오, 네.
그래서 너무 긴 것도 처음에 쓰시면 안 되거든요. 근데 이제 너무 브랜드를 선호하다 보니까 가볍고 약간 이렇게 짧고 그런 채들을 사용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무겁고 긴 채를 사용하게 되면은 안 되거든요.
어, 네, 어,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니, 잡기만 해도 굉장히 길어, 길게 느껴지네요.
예. 네.
자, 아니,
어차피
어, 약간, 어, 좀 느낌이 다르다. 아예. 음.
그쵸. 근데 짧게 잡으시면 다 짧, 어차피 <laughs> 무게 <laughs> 다, 다, 다 똑같을 것 같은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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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무것도 모르는. 네, 골, 골린이, 골린이.
<laughs> 야.
<laughs> 어. 근데 이게 아무래도, 음, 이 정도로 좀 잡아보고.
그쵸. 엄청 기니까 이제 스윙하시기가 불편하신 거예요.
조금, 네, 네.
예.
되게 뭔가 어, 어, 어정쩡해지네요?
아, 예. 그쵸. 어드레스도 이제 길다 보니까 어정쩡해지는 거예요, 이제.
네. 음.
그래서 이제 제가 추천해 드린 건 요걸로 이제 하시는 게 가장 알맞을 거예요. 길이도 무게도 뭐 이제 샤프트도 이제 강도도 그게 제일, 예.
어, 이게 여자가 쓰기 가장, 저 같은 비기너들이 쓰기 좋은 이 채를 한번 이 정도로.
예, 예.
음, 이게 훨씬, 아, 아무, 근데 저는 아예 초보라서 이것도 사실 조금 무겁네요, <laughs> 저한테는. 근데 하다 보면, 네, 괜찮아지겠죠.
<laughs> 그쵸, 예, 예.
저는, 네, 저는 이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그걸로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사실 저 같은 사람들은 많이 잡아볼 기회가 없어서 이게 이, 쳐 이렇게 하는데도 이게 맞나?
예, 예.
긴가민가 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 예, 예.
그러면은 약간 선생님이 꼭 집어주시나요?
그쵸.
그냥 이게 낫다?
왜냐면, 예, 예, 그렇죠.
어,
왜냐면은 이제 초보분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계시니까 분별력이 없어져요.
네. 네, 맞아요.
예, 이게 이것도 비슷하고 저것도 비슷하고 그래요.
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고객님 키하고 이제 이제 그 클럽의 무게, 뭐 샤프트의 강도, 뭐 그런 걸 다 고려했을 때 제일 가볍고 이제 치기 편하신 걸로 저희가 골라드린 거예요.
네. 어. 와! 프로님, 저 이거 추천받았는데 이게 맞나요?
많이 놀랬죠? 미안해요.
어, 한번 아까 제가 알려준 어드레스 기억나세요?
네.
오케이. 그 상태에서 팔 편안하게 떨어뜨려, 떨어뜨려줘. 어, 힘 빼시고. 그럼 여기 있겠죠? 거기서 우리 갖다 잡을게요. 얘도 살짝은 성현 씨가 조금 기는데, 성현 씨 키가 어떻게 돼요?
백육십삼이요.
백육십삼. 그럼 조금은 긴 채예요.
이게요?
예, 요건 좀 잘라갖고 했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그거 제가 얘기를 해볼게요.
네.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잡아본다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러면 요거 저 주실래요? 그러면 성현 씨가 한테는 한 일 인치 정도가 좀 긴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이쪽에 얘기해서 어, 한번 맞는 게 있는지 찾아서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네. 네. 네.
그래도 어, 제가 볼 때는 잘 선택한 것 같아요.
어,
예, 어, 뭐 헤드도 예쁜 것 같고 샤프트도 예쁘고 뭐 예뻐야 된다면 무조건.
네. <laughs> 여자는 이쁜 거 좋아하죠.
네.
<laughs>
네, 그러면 뭐 이쁜 거 잘 선택한 것 같으니 우리 다음 시간에는 그냥 예쁜 채를 가지고 어, 앞으로 우리 삼십 일 동안 백 타를 깰 수 있는 고지를 향해서 미션을, 어, 나한테도 미션이고 성현 씨한테도 미션이에요.
네. 네. 아, 그럼요. 네.
열심히 해준다는 각오 꼭 하셔야 돼요.
네. 아, 네.
약속.
약속! 네.
약속했어요, 같이. 자, 예, 삼십 일 후에 성현 씨가 어떻게 바뀌는지 우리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약속해서 다 보고, 보고 계십니다. 아, 큰일 났다. 큰일 났어. <laughs>